저는 매년 12월이 되면 하나의 전통처럼 친한 친구들을 집에 초대해서 성탄절 파티를 열고 있는데요. 매년 파티에 앞서서 이렇게 초대장을 만들고 단톡방에 보내면서 파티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새로운 집에서 좀 더 특별한 시간을 보내려고 특별한 테마를 잡아봤어요. 올해 테마는 바로 연말시상식입니다. 그래서 드레스 코드도 글리터 한 스푼이라고 해서 모두 화려하고 반짝이는 의상을 입기로 했어요. 6명이라는 인원이 함께하는 만큼 음식은 각자 조금씩 가져와서 먹는 포틀럭 방식으로 해왔는데요. 호스트 입장에서 부담도 적고 각자 어떤 음식을 준비해올지 고민하면서 음식을 나눠 먹는 재미가 있답니다. 저는 마니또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성탄절 파티인 만큼 몰래산타 컨셉의 마니또를 진행합니다. 시크릿 산타라는 어플을 사용하면 겹치는 인원 없이 마니또를 알아서 선정해주고 각자 연락처로 몰래산타를 보내주어서 정말 편리하니까 꼭 사용해보세요. 파티날 각자 마니또를 위해 선물을 준비해와서 선물 교환 시간을 갖는데요. 한 가지 꿀팁이 있다면 단톡방에서 각자 선호, 비선호하는 선물 항목을 공유하는 방법을 사용해보세요. 확실히 좀 더 만족도가 높은 선물이 오가게 되더라고요.
올해는 컨셉이 연말 시상식인 만큼 제가 친구들한테 각자 마니또를 위한 시상 문구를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트로피, 조그만 트로피를 서프라이즈로 주문을 했는데 시상 문구들을 여기 하나하나 이렇게 붙여줄 예정입니다. 이렇게 생긴 트로피가 대부분이고 야구팬 상을 받은 <laughs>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한테만 이렇게 야구 모양 트로피를 줄 거예요. 사장님한테 부탁드리면 이렇게 붙이는 스티커도 인쇄를 해서 주세요. 그래서 아까 야구 트로피 받을 친구는 롯데의 멋진 팬상을 받게 되었고 제가 아무래도 주최자다 보니까 전 어쩔 수 없이 제가 무슨 상을 받았는지 스포를 받는데 저는 올해의 멋진 오뚜기 상을 받을 예정입니다. 너무 다정하죠? 힘들었을 많은 일을 꿋꿋하게 굳세게 버텨온 당신에게 큰 상을 바칩니다. 이렇게 저는 이 상을 받을 예정이에요.
저희가 드레스 코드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best dresser 상도 준비했어요. best dresser 상은 투표로 <laughs> 뽑을 생각이고, 뽑히면 또 보너스 선물로 제가 advent calendar 초콜릿을 따로 상품으로 줄 예정입니다. 저는 또 컨셉에 충실하기 위해서 시상식에 빼놓을 수 없는 레드카펫을 <laughs> 주문을 했는데요. 막 찾다 보니까 거의 다 대형 카펫이나 막 본격적인 행사용만 판매하는 것 같았는데 잘 찾아보니까 이렇게 제가 원하는 사이즈로 재단을 해주는 곳을 찾았어요. 폭 80cm짜리로 두 개를 주문을 했거든요. 이건 약간 도톰한 이런 부직포 같은 소재고, 열면 이렇게 깔면 충분히 레드카펫 같은 <laughs> 느낌이 나네요. 뱅쇼를 만들기 위해서 정향, 팔각, 시나몬 스틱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제품들이 요즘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쿠팡에서 주문을 했고, 포토존을 꾸미기 위한 이런 약간 매트한 금박 커튼도 샀어요. 그리고 요거는 일회용 접시 컵, cutlery 세트예요. 딱 6P, 6명을 위한 세트 구성이어서 여러 명이 와서 포틀럭 하기에는 얘가 좋을 것 같아서 얘도 쿠팡에서 샀습니다. 빈티지한 색감의 사진을 남기고 싶어서 코닥의 펀세이버를 샀어요. 일회용 필름 카메라 샀고, 그리고 제 마니또를 위한 선물은 그 친구가 얘기했던 그 패드 케이스를 샀습니다. 이건 이제 제가 잘 포장을 해줘야 돼요. 오래된 영화책을 한 장 한 장 뜯어서 드디어 선물 포장을 마쳤습니다. 예쁜 색깔 리본이 없어서 그냥 이런 무난한 끈으로 했어요. 적당히 빈티지한 느낌?
내일 BGM은 바로 새로 산 스텔라장의 윈터 스텔라 LP입니다. 아직 개봉을 안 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를 내일 처음으로 게시를 할 생각이고 이렇게 세워놔도 너무 분위기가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아빠한테 물려받았던 크리스마스 캐롤로 예상되는 LP예요. 되게 옛날 것 같은데 일단 상자로 이렇게 되어 있고 콜롬비아 뮤지컬 트레저리 이런 노래들이 있어요. 너무 기대돼요. 지금 이 상자에는 하나, 둘, 세 개가 들어있어요.
지금 트롤리를 이 옆으로 옮겼어요. 그래서 여기는 교환할 선물들을 놓는 자리고 이제 트로피를 또 비칠까봐 다른 오브제들로 가려놨어요. 뒤에 이렇게 트로피들을 숨겨놔서 내일 이제 여기서 서프라이즈로 제가 트로피를 친구들한테 줄 예정입니다. 캔들을 배치를 해줬고 식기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 이게 너무 귀여워요. 쓱싹 접시는 이벤트를 준비하는 당신을 돕습니다 라고 써있어요. 식기 세트와 컵이 들어있어요. 얘네들은 먼지가 쌓일 수 있으니까 내일 한번 잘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호스트로서 드레스 코드에 충실하기 위해서 이런 파티용 드레스를 처음 사봤어요. 이게 완전 스팽글로만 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반짝반짝해요. 햇빛 비치니까 지금 벽에 난리 났어요. 그리고 이런 자라에서 팔 것 같은 사이즈의 왕귀걸이와 파티용 이런 장갑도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다 사이다에서 샀는데 되게 저렴해서 다 해서 39,500원에 샀어요. 근데 사이다가 좀 배송기간이 걸리니까 뭐 파티 이런 계획이 있으면 좀 넉넉하게 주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반짝이. 지금 이제 파티 준비가 끝났어요. 이제 친구들이 들어오면 이렇게 선물 존을 보고 레드카펫을 <laughs> 걸어서 들어가면 짜잔! 이렇게 크리스마스 상차림까지 모두 준비가 됐습니다. 쪽에다가 이렇게 Welcome my girls라고 써놨어요. 이렇게 음식들 담을 접시들을 미리 이렇게 놨고 이런 느낌입니다. 어?
친구가 또 늘었어.
응?
예쁘라고 넣어봐.
너무 많이 준비했는데?
감자가 조금 망했는데 내가 해서 그래.
아니야. 나 원래 약간 탄 거 좋아해.
피코크 이런 거 샀어야 되는데.
아니야.
질겨. 너무 핫해. 야, 얘들. 야, 미쳤다 진짜.
얘들 혹시 트러플 오일 안 좋아하는 사람 있어? 나 너무 좋아해.
없지?
아, 진짜? 아니야, 가져왔어, 가져왔어.
내가 남 쪽에다가 알겠어. 고마워요.
고급 술잔 필요 없니?
그러자.
메뉴가 생길 때마다.
아니야. 방에 있는 거 아니야?
나 너무 배고파.
너 레드카펫도 깔았네? 나 지금
지금
책 다 완성되면 마시.
다행이다.
미안해, 미안해.
와, 대박이다 언니 이것 봐. 이거 진짜.
생각보다 괜찮아.
와, 음식이 다.
상다리가 휘는구만.
진짜 성냥불 이거 초 끄면 진짜 사라지는 거 아니야?
진짜 근데 잘 간다.
좋아 좋아. 훨씬 있어 보이고.
어우, 감사합니다.
애국먹 그때 맛있었는데.
맞아, 근데 맛있었어.
고마워.
주문한 슈톨렌입니다. <laughs> 케이크.
근데 케이크 너무 예쁘다.
무드 있어, 무드 있어.
아, 그래? 무드야?
냅다 패대기 친 거 아닌가요?
너무 힘들어요.
진짜 비싸 이거.
향이 미쳤다 야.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제 친구가 <laughs> 케이크를 정리하다가 카페트에 엎고.
나 진짜 미안해.
괜찮아.
나는 무슨, 야, 무슨 이렇게 무슨.
이제 파티가 끝나고 정리를 다 했어요. 오늘 받은 선물들을 좀 자랑하려고 하는데 이건 저를 마니또로 뽑았던 친구가 제가 갖고 싶다고 했던 목도리를 선물해줘서 너무 지금 좋습니다. 이렇게 푸닥한 솜사탕 같은 예쁜 목도리예요. 에이다울이라는 브랜드 건데 당장 내일부터 이 목도리를 하고 나갈 생각에 매우 설레요. 그리고 이거는 다른 친구가 제가 겨울을 너무 좋아하는데 눈길에 발자국을 표현한 너무 예쁜 머그를 선물을 해줬어요. 마음에 쏙 들어서 추운 겨울날, 눈 오는 날 이제 창을 보면서 여기다가 코코아나 차 같은 걸 마실 생각이에요. 진짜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건 친구들이 써준 엽서고 차인데 저도 제가 살면서 본 쇼핑백 중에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건 안 버리고 제 지류함에다 보관을 하려고 해요. 페퍼민트,
요거는 자스민, 요거는 얼그레이 홍차입니다. 이거 어느 브랜드냐면 제가 찾아서 위에다가 이렇게 띄워 놓을게요. 근데 진짜 너무 예뻐서 먹을 때마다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리까지 다 끝내서 오늘이 끝났고 엄청 정신없고 행복한 하루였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안녕! 그럼 다음에 만나요.